자, 오늘부터 그 2시간에 걸쳐서 그 항암제에 대한 설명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암이라고 하면 뭐 대충 그려보죠. 이 녀석을 암세포라고 하고요. 이 녀석을 정상 세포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우리가 암세포를 죽이려고 하면 정상세포하고 다른 암세포만의 특징들을 이용을 해서 항암제를 써야 될 겁니다. 사람들이 초창기에 정상세포하고 암세포가 뭐가 다르지? 라고 따졌을 때 분열이 굉장히 빠르다, 증식 속도가 빠르다 라는 특징들을 이용해서 이 분열이 빠른, 증식이 빠른 것을 타겟으로 그 항암제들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정상세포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분열이 빠른 녀석들이 있죠. 뭐 피부세포라든가 아니면 모발, 모낭세포라든가 또는 뭐 골수, 뭐 이런 것들이 분열이 상대적으로 빠릅니다. 그래서 분열이 빠른 것들을 공격을 하다 보니까 이 녀석도 공격이 되죠. 그래서 골수 억제가 일어난다거나 아니면 탈모가 일어난다거나 하는 일반적인 항암제 부작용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런 그 항암요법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원리, 그리고 어떤 작용기전, 이런 것들의 부작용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암세포만이 갖고 있는 다른 작용 기전들을 타겟으로 하는 약물들, 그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차근차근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cancer 또 tumor라고 하고 neoplasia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 암이라고 하는 것들은 그 통제할 수 없는 세포 성장입니다. 그 보통 세포들은 주변 세포의 말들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그 생체의 조절 시스템의 그 소통하고 이야기가 잘 돼서 거기에 잘 따르는 이런 거라면, 암이라고 하게 되면 통제에 따르지 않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 통제에 따르지 않고 그 무한정 세포 성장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성장으로 인해서 여러 기관들이 제대로 일을 못하게 하게 되고, 그리고 주변 그 정상 조직한테도 이제 침윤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해서 정상 조직의 기능을 하지 못하도록 함으로 해서 결국 그 생명의 위험까지도 가게 되는 일들을 벌이게 되죠.
그 문제는 이 암이 우리가 갖고 있던 녀석이고 통제를 따르지 않는 상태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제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항암 치료를 할 때 생기는 문제가 통제에 따르지 않는 녀석을 죽이기 위해서 정상 세포한테도 영향을 미치는 상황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독성에 대한 부분들이 항상 상존을 하고 항암 치료를 받는 분들이 면역을 조금 높여야 되는, 그리고 식사하는 것 이런 것들 주의해야 되는, 그리고 건강 상태에 따라서 항암 치료를 받는 간격을 조절하는 이런 방식으로 치료를 받고 있다라는 것들을 주변에 보셨겠죠. 이러한 암세포들이 갖고 있는 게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하나는 증식을 하는 신호를 자체적으로 내서 그 자체 신호만으로도 증식 신호를 받을 수 있다. 외부 신호 필요 없다. 그래서 외부에 있는 증식을 억제하라 라고 하는 신호도 무시한다. 그리고 조직으로 침투되거나 전이되는 특징들이 있다. 그리고 세포가 이렇게 이상이 되면 세포가 죽어라, 자살해라 라고 하는 부분들이 신호가 생체로부터 오게 되는데 이것도 회피하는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자체적으로 이런 것들이 증식하고 하려면 혈관을 만들어서 영양 공급을 받아야 되는데 스스로 지속적으로 혈관을 신생할 수 있게 되면서 무한히 증식하는 상태로 발전하는 게 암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런 암에 대한 치료는 다양한 방법들로 하게 됩니다. 우선은 대부분 치료하는 방법들이 외과 수술하는 것들이 선호가 되고, 그다음에 방사선요법, 이런 부분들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죠. 암 치료의 거의 80% 이상이 이런 치료 방법들을 선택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학요법이라고 하는 항암제는 항암제만으로 치료될 수 있는 암종은 10% 미만 10 정도가 되고요. 항암제들은 이렇게 항암제만으로 암 치료할 때 사용되는 경우보다 방사선이나 또 외과 수술 이후에 재발이나 아니면 잔존하는 암들의 전이 이런 것들을 억제하기 위해서 유지요법이라든가 보조요법 형태로 항암제를 쓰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은 상태에 있게 됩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암치료에 사용하는 형태들이고요. 그 이외에 이제 특별한 경우에는 암세포한테 광에 예민한 약들을 투여해서 광노출을 통해 가지고 암세포를 파괴하는 광치료에 대한 연구들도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암세포만이 갖고 있는 암 관련 유전자 또는 암 관련 그 단백질 이런 것들을 타겟으로 해서 그 암세포를 제거하는 그 생물요법 제제들도 다양하게 연구돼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점차 그 항암제와 관련되어 있는 것들은 계속적으로 개발이 되고 있고요. 지금은 면역요법이라고 해서 다양한 그 T세포를 좀 강화시켜서 처리하는 형태의 암치료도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인 거죠. 따라서 이제 이런 암치료와 관계되어 있는 몇 가지 요소들에 대한 특징들을 설명을 하면서 관련되어 있는 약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화학요법제이고, 그 이 녀석은 DNA가 이제 그 RNA가 되고 단백질이 되는 그 central dogma 상태로 이제 움직일 텐데요. 이런 상황에서 우선은 항대사제라고 해서 대사길항제, 즉 DNA가 복제를 하려면 피리미딘, 퓨린 이런 염기들이 이제 필요해지는데 그것들을 제대로 공급하지 못하도록 그 피리미딘 유사체, 퓨린 유사체 또는 엽산 유사체 같은 것들로 공급하는 효소들을 억제해서 그 암세포가 증식하는 것들을 억제하는 방법들이 있고요. 또는 알킬화제라고 그래서 DNA하고 바로 그냥 결합들을 해가지고 DNA가 이제 그 복제를 하기 위해서 double strand가 single strand로 되는 상황들을 억제하는 과정들이 있고, 또 다르게는 그 항생제 같은 경우가 산소 라디칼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directly하게 DNA 손상을 일으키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DNA가 풀리려면 한쪽이 supercoil이 되는 것들을 막기 위해서 topoisomerase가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들을 역할하지 못하도록 함으로 해서 제대로 DNA가 복제되지 못하도록 억제, 또는 DNA를 template로 RNA를 만들지 못하도록 억제하는 과정들의 topoisomerase 억제제의 형태들이 항암제들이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호르몬에 반응하는 수용체 같은 것들에 그 작용을 해서 그 더 이상 증식하는 호르몬에 대한 신호를 받지 못하도록 함으로 해서 암내 증식을 억제하는, 유방암 같은 경우에 그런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그런 호르몬 제제들에 대한 설명들이 있고, 마지막으로는 세포가 분열할 때 그 방추사가 많이 이제 필요해지게 되죠. 이것들을 못 만들게 하는 약들로 항암 요법들을 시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지금 여기에 있는 녀석들은 보시면 알겠지만 그 기본적으로 암세포가 증식을 하게 되면 대사가 많이 일어나야 되고, 그리고 이러한 RNA나 또는 이러한 방추사 작용들이 이제 그 자주 많이 일어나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요소 요소에서 억제를 해서 그 암세포가 증식하는 것들을 억제하도록 하는 기전으로 작용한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겠죠. 이렇게 그 증식을 빨리 하고 증식이 계속되는 녀석을 억제하는 이런 항암요법들을 쓰게 되면 우리 세포들도 증식하는 순서로 그 순위를 매긴다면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피부라든가 그 모낭세포라든가 또는 골수라든가 뭐 이런 것들의 억제들이 와서, 골수 같은 게 억제되면 면역세포들이 못 만들어져서 면역 억제들이 일어날 거고요. 모낭이나 이런 세포들이 억제되면 그 모발이나 모근 같은 것들이 빠지기 시작해 탈모 같은 것들이 일어날 거고요. 그리고 뭐 피부나 점막 같은 세포들도 분열이 빠른 편에 속하는데 이것도 억제가 되면 여러 가지 위장관에 대한 장애 같은 것들이라든가 이런 부작용들이 발생을 하겠습니다. 즉 뭐 구역이나 뭐 구토 이런 반응들이겠죠. 따라서 이게 그 항암제가 갖고 있는 항암제를 죽이는 작용 기전들 덕분에 생길 수 있는 일반적인 부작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부분 생물요법제에 대한 고민들을 하게 되는데, 이것들은 그 증식이 빠르냐 느리냐 이 부분 가지고는 건강한 세포하고 구분되기 어려워서 그 우리 몸이 갖고 있는 면역 시스템이 건강한 세포하고 암세포의 차이를 조금 구분을 하도록 그 유도 또는 그런 것들을 그 장려하는 방식으로 만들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티센스 같은 것들은 항암 암세포만 갖고 있는 여러 그 발암 유전자들에 대한 antisense를 만들어서 그걸 억제하는 방법들이고요. 이거는 면역요법들은 뭐 T세포 뭐 이런 것들을 강화시켜서 CAR-T라고 표현을 하죠.
예, 이런 방법으로 항암 하는 것도 요즘에 각광을 받고 있는 상태고 주로 그 혈액 관련 그 암질환의 효과가 탁월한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유전자 치료라고 해서 oncogene은 없애고 또는 tumor suppressor gene 같은 경우에는 그 발현에 대한 부분들을 보존을 해서 치료하는 방법들을 선택하기도 하고, 그리고 암세포만 갖고 있는 단일 항체에 해당하는 단일 클론 항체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그 암세포만 타겟팅하는, 공격하는 항체 제제로도 항암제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또 다른 것은 그 VEGF라고 해서 암세포들은 신생혈관을 만드는 인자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측면들이 있고, 따라서 그런 신생혈관을 못 만들게 하게 되면 암세포가 필요로 한 영양분 공급들을 못 받게 돼서 암세포의 증식들을 억제하는 경향이 있고, 다음에 암 백신이라고 하게 되면 뭐 대표적인 게 자궁경부암 백신이 되겠죠. 그 human 그 papilloma virus에 감염이 되면 자궁경부암 같은 것들이 유발에 대한 리스크들이 높아지는데요. 그래서 결국에는 암 백신하고 하면 암을 그 발생하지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암을 발생하게 하게 하는 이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을 줘서 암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하는 방법으로 암을 예방하는 측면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암도 세균하고 비슷하게 그 암 항암제에 대한 그 내성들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내성 기전들은 항암제 종류하고 무관하게 그 나타났고요. 그리고 여러 종류의 항암제에 대해서 동시에 내성을 보이게 되기도 합니다. 그 대표적인 것들 중에 하나가 암세포나 또는 세포들은 그 P-glycoprotein이라고 하는 펌프들을 갖고 있게 되고요. 그리고 내성을 갖게 되어 있는 그 암세포 같은 경우는 이 펌프의 숫자를 굉장히 많게 늘려서 갖게 됩니다. 이 펌프가 하는 역할들은 세포 안으로 어떤 약물들, 불필요한 약물 들어오게 되면 밖으로 퍼내는 역할들을 하게 되는 거죠. 즉 항암제로 비추어 본다면 항암제가 그 세포 안에 들어가서 암을 죽이는 작용들을 해야 되는데 이 펌프 때문에 다 퍼내면 이렇게 내성을 갖는 그 암세포를 갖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내성 암세포들이 암 조직, 이렇게 같이 섞여 있게 되고, 이렇게 섞여 있는 상황에서 항암제를 투여하게 되면 민감한 그 암세포들은 다 죽고 내성 암세포들은 생존을 해서 암치료가 됐구나 라고 생각할 때 다시 증식을 해가지고 암이 재발하거나 증식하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P-glycoprotein이 그 multidrug 그 resistant 단백질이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요. 결국에는 암세포막의 배추 펌프 역할을 하게 되고, 그리고 암세포로부터 항암제를 그 세포 밖으로 내보내서 약효를 감소시킨, 결국에는 항암제 내성의 중요한 타겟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항암제를 처리를 할 때 그 P-glycoprotein을 없애는 항체 뭐 제제 같은 것들 또는 뭐 여러 가지 경쟁적 길항제 같은 것들을 줘서 그 연후에 이제 항암제를 같이 주게 되면 효과를 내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항암제 화학요법들을 실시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각각에 대한 약물들 소개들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처음에는 그 항대사물입니다. 항대사물은 정상적인 그 퓨린 또는 피리미딘, 뉴클레오타이드 전구 물질 형태로 만들어서 원래 정상적인 것들을 활용을 해서 DNA 복제에 필요한 것들을 만드는 효소들이 각각 존재를 하거든요. 그 효소들하고 비슷하게 만든 이 녀석하고 반응을 하게 해서 그 효소가 그 원래 해야 될 일을 그 못하게 하거나 아니면 조금 적게 하게 하는 방식으로 그 암세포 증식에 필요한 그 원료들을 충분하게 공급하지 못하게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대사를 차단한다고 그래서 항대사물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중에 이제 그 몇 가지 중요한 항대사 물질에 대한 설명들을 드리면 제일 처음에 methotrexate라고 해서 엽산 유사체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그 보통은 음식물에서 엽산을 공급받아서 이 엽산을 dihydrofolate reductase라고 하는 효소가 우리가 필요한 아데닌 또는 뭐 구아닌, 사이미딘 이런 것들을 만드는데 사용하도록 구조에 대한 변화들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이 methotrexate를 주게 되면 이 folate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생겨서 dihydrofolate reductase가 이 methotrexate하고 같이 일을 함으로 해가지고 원래 해야 될 일들을 못하게 막는 역할들을 하게 되죠. 따라서 이 methotrexate를 주게 되면 위장관 독성이라든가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골수 억제 이런 것들은 피할 수 없다라는 말씀들은 드렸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단지 그 methotrexate를 주게 되면 비타민 B12에 대한 부분들이 부족해질 가능성들이 있게 됩니다. 이제 그래서 그런 부족으로 생기는 여러 문제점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 leucovorin이라고 하는 비타민 B12 보충제 같은 것들을 주게 되면 메토트렉세이트와 함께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좀 완화 시킬 수 있다 라는 것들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그 6 mercaptopurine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거는 퓨린 유사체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생긴 녀석이 이제 들어가게 되면 인산화 과정을 거쳐서 TIMP 형태로 바뀌고, 이 TIMP 형태는 여러 가지 내부에 있는 물질들하고 그 비슷하게 그 생겼거든요. IMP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용하는 효소들의 억제를 통해서 결국에는 필요로 한 AMP라든가 XMP 같은 것들을 못 만들게 함으로 해서 증식을 억제하는 녀석이 되겠습니다. 이 녀석들은 쓰게 되면 간독성 때문에 황달 같은 것들이 일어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또 한 가지 그 소개할 건 피리미딘 유사체, 이 5 그 FU라고 해서 5 fluorouracil 이렇게 생겼고요. 이 5FU 같은 경우도 들어가게 되면 DUMP 형태하고 비슷한 형태로 바뀌고요. 이렇게 바뀌게 되면 DUMP를 이용하는 thymidine synthetase라고 하는 효소가 이 녀석하고 같이 어울려서 놀면서 원래 해야 될 일들을 못하게 막게 되는 일을 하게 되죠. 그래서 증식을 억제하는 항대사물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 위장관 독성들이 있어서 그 경구 투여는 안 되고 정맥주사로 사용하는 그 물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항생제인데요. 그 항생제 같은 경우는 항균제 말씀드릴 때 했지만 항생 그 살아있는 그 물질에서 추출해낸 건데 살아있는 것을 억제하는 세균뿐만 아니라 세포도 억제하는 특징들을 갖고 있는 녀석들이다. 그래서 세포의 그 억제하는 특징들을 강력하게 갖고 있는 항생제들은 항암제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라? 균을 죽이는 녀석을 왜 항암제로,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대표적인 게 독소루비신이라고 하는 녀석이 있죠. 이 독소루비신이 하는 역할을 보게 되면 산소하고 반응을 해서 superoxide 이온 이런 식으로 만들어 버리게 되죠. 이 superoxide 이온들은 전자를 하나 잃어버렸기 때문에 전자를 어디서 하나 찾으려고 그 노력하면서 몸 전체를 돌아다니고 DNA하고도 붙어서 전자를 빼내는 그 결과 DNA strand를 이렇게 쪼개버리는 작용으로 그 세포 독성을 일으키고요. 그 결과 이제 그 암세포의 증식들을 억제하는 작용을 하게 되죠. 근데 이러한 게 그 비가역적이면서 용량 의존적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 심장 독성 같은 것들이 그 나타날 수 있게 되고, 뭐 보시면 알겠지만 그 사실 그 암이냐 정상이냐 구별하지 않고 이런 작용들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강력한 골수 억제라고 하는 부작용들이 생길 수 있게 됩니다. 골수 억제라고 하는 부작용들을 보게 되면 대부분 항암제가 증식을 얼마큼 억제하는가에 따라서 골수 억제 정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독소루비신 같은 경우가 골수 억제가 아주 세게 일어나는 녀석들이 해당하고, 이 아까 얘기했던 5FU나 메토트렉세이트 같은 경우 골수 억제가 일어나지만 중간 정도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얘기하는 블레오마이신 같은 경우에 장점 중에 하나는 그 상대적으로 골수 억제가 좀 드물게 일어난다 라고 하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이 블레오마이신도 마찬가지로 superoxide를 형성을 해서 그 DNA의 그 strand를 브레이크를 일으키는, 파손을 일으키는 일들을 나타냅니다. 그 폐 독성을 일으키는 부작용들이 존재를 하지만 골수 억제라고 하는 면역을 이제 감소시키는 측면에서 보게 되면 상대적으로 마일드한 편에 속하는 그 항암제, 항생물질의 항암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그 항암제 첫 번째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선 큰 커다란 개요 상황에서 말씀드렸고, 항대사물하고 항생제에 대한 소개들, 그리고 거기에 어떤 것들이 있는가에 대한 설명들을 1차적으로 드렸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다른 그 기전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연습 문제를 보면서 다시 항암제에 대한 그 아주 기본 개념 정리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항암제는 치료를 하게 되면 그 대부분 구토 또는 구내염, 골수 억제, 탈모 뭐 이런 것들이 발생합니다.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그 항암제 일반적인 부작용이 일어나는 그 항암제가 갖고 있는 어떤 이유 때문일까? 이것도 한번 찾아보라는 문제죠. 그래서 항암제가 그 빨리 증식하는 세포를 사멸시키는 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증식이 빠른 이런 골수나 탈모 이런 것도 억제해서 일어난 일일까요? 아니면 그 항암제는 대사가 안 돼서 우리 몸에 축적되기 때문에 독성이 계속 증강돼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아니면 그 약물 상호작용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질까요? 또는 효과적인 항암 치료를 하려면 그 항암제 농도를 굉장히 세게 고농도로 또는 여러 항암제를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면서 항암제가 초창기에 어떤 목표를 두고 개발이 됐던가를 한번 정리해 보시라고 연습 문제를 만들었고 정리하시면서 여러분 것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